아는 교회 누나가 있는데 종교관이 좀 특이함. 보통 신은 전지전능하다고 하잖아. 근데 누나는 성경에서 전지라는 말은 안 나오고 전능만 나온다고 해석함. 그래서 신은 모든 걸 알지는 못하고 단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야. 이렇게 보면 신이 인간이 타락할 걸 알면서도 왜 창조했냐는 모순이 해결된다고 함. 근데 더 흥미로운 건 누나는 전능이라는 힘 자체가 신보다 더 높은 개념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야. 예를 들면 신이 어떤 사람한테 넌 평생 고통받을 것이다 라고 정하면 신조차도 그 결정을 번복하지 못한대. 왜냐하면 전능이라는 힘이 이미 정해진 걸 되돌리는 걸 허용하지 않기 때문이래. 마찬가지로 왜 하나님이 사탄을 없애지 않느냐는 오래된 질문에 대해서도 사탄이 타락하기 전에 신이 이미 그에게 면죄의 권한을 줘버렸기 때문에 심판의 날이 오기 전까지는 손을 쓸 수 없다는 거지. 결국 누나의 해석대로라면 신은 전능이라는 감옥에 갇혀있는 존재인 거야. 인간을 돕고 싶어도 전능이라는 힘 자체가 너무 강력해서 신조차 조심스럽게 다룰 수밖에 없고 한 번 내린 결정은 번복할 수도 없다고 함. 그래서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엄청 늦는 거고 결국 누나는 신을 숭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동정하는 입장이 된 거야. 특히 신도 전능의 법칙에 의해 속박당한다는 개념이 신선했음. 보통은 신이 전능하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신이 한번 결정한 건 되돌릴 수 없다는 점에서 전능이 곧 제약이 될 수도 있다는 모순적인 느낌이 들거든. 너네 생각은 어때?